믿어 구원받은 그 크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족한 죄인이 하나님의 복음을 맡아서 전하는 데 쓰임 받고 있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아프지 않고 죽지 않고 살아서 숨 쉬면서 활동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추수감사 주일에 모든 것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복된 추수감사 주일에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밖에 천막에서 예배를 드리고 1층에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릴 때 <clears throat> 제가 우리 부모님, 아버지를 통해서 배울 수 있었던 것은 성실함입니다. 밤에도 일을 하시고요. 낮에도 일을 하시고 아침에도 일을 하시고 들녘과 논밭과 산과 바다를 다니시면서 아주 성실하게 일을 하십니다. 나중에 술 마시고 그렇게 중독 현상을 보이기 전까지는 정말 성실하게 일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도 성실하게 일하셨지만 사철을 따라서 논밭과 바다와 자연이 그 성실하게 하나님의 주신 은혜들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봄에는 푸른 풀들이 나오고요. 여름은 하늘이 파랗고 구름은 하얗고 바다는 출렁이고요. 가을이 되면 그 논밭에 그 오곡백과가 풍성히 무르익어 황금 물결이 출렁이고요. 또 들녘에는 단풍이 져서 쫙 산하를 덮어내리면 그 아름다운 장관들을 보면서 야, 참 아름답다라는 그런 느낌을 갖고 그런 마음으로 자연을 대했습니다. 그리고 겨울이 되면 눈이 내려요. 하얀 눈이 내리는데 눈이 오면 그렇게 좋았어요. 그래서 눈밭을 달리고 그런데 나만 달리는 거 아니에요. 개도 달리더라고. <laughs> 그렇게 눈이 내리는 겨울에 우리는 배를 조그만 뗏말을 타고 바다로 나갑니다. 바다에 나가면 우리가 김 양식을 했죠. 김발을 보면 그 추운 겨울에 김 발에도 어김없이 김들이 쫙 붙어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그 추운 이 날씨에 바다에 나가 바다 물속에 손을 담가서 그 김을 채취를 해요. 그러면 손이 오그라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김 발을 이렇게 아버지와 같이 채취하고 와서 거기에서 이제 골라 밤에 또 작업을 해요. 김과 파래를 갈라 골라내는 작업을 하고, 그러고 나서 이걸 조사서 이걸 또 김 발장에다 널어요. 뜨고 그걸 또 다 널어. 이런 이 들녘에 이렇게 뭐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다 널고 또 그걸 오후가 되면 이걸 가서 전부 다 걷어들여. 그리고 벗겨내. 그래가지고 정리를 해놓고 또 이 다음 일을 준비를 합니다. 네. 그래서 아버지를 통해 배울 수 있었던 것은 성실함. 대자연을 통해서 볼 수 있었던 것은 철마다 아름답게 하나님의 섭리 따라 아름다운 옷을 입고 바꿔가면서 그 계절의 열매를 맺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면, 봄이 되면 꼭 추수를 하게 됩니다. 그 추수 때는 그 들녘을 서보세요. 황금 물결이 알알이 맺힌 그 오곡 백과가 수수도 흐늘거리고 하늘거리고 벼들 고개 숙여서 얼마나 이렇게 참 그 가운데 서 있고 보리들도 누렇게 익었을 때 출렁일 때는 말할 수 없는 아름다움의 풍성함을 마음 가득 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이렇게 추수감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고 하나님이 은혜 베푸셔서 이러한 열매를 거둘 수 있구나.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자. 감사를 하자 해서가 아니라 감사가 저절로 나오는 것이죠. 이걸 대하게 되면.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초막절 가을에 추수감사주일을 지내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그 땅으로 인도하신 다음 그 땅에 농사를 짓고 그 땅에 풍성한 열매 주심에 감사해서 일주일 동안을 즐거워하고 과와 과부와 객들과 나그네들과 레위인과 힘없는 자들 불러서 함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복주심을 찬양하며 그들이 하나님의 복주신 은혜를 알게 해주면서 찬양하며 예배드리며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 이게 추수감사입니다.
이게 미국에서 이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간 청교도들이 인디언 원주민들의 도움을 받아 살아난 다음에 그 주민들, 원주민들을 불러서 함께 하나님의 인도하심, 복주신 그 은혜를 찬양하며 먹고 함께 즐거워하는 이러한 추수감사가 이렇게 해마다 진행이 되면서 이게 우리 교회들에게 또 전통적으로 흘러들어와서 교회도 해마다 이렇게 11월, 우리 장로교단 11월 셋째 주에 다 같이 감사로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그렇게 귀한 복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드리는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있을 겁니다. 내가 여기까지 살아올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그 은혜를 생각하시며 이 시간 감사로 제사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누가복음 17장 말씀, 거기에 보게 되면 거기에 문둥병자들 10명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죠. 예루살렘을 올라가는 길에 사마리아 성 어귀에 문둥병자 10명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예수님께 나오되 가까이 오지를 못하고 멀리 서서, 멀리 서 있는 이유는 본인들이 더럽기 때문에 감히 유대인에게 가까이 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멀리 서서 외칩니다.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면서 10사람이 외쳤습니다. 이 외치는 외침이 저는 간절하고 절절하게 들려옵니다. 왜 간절하고 절절하게 들려오냐면, 문둥병자가 되고 나면, 문둥병자로 판명이 되고 나면 그들은요, 가족들과 같이 살 수 없습니다. 그 마을 사회에서 정상적인 구성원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집에서 나가야 되고요, 사회에서 추방돼야 됩니다.
이 추방되고 격리되는 이게 거의 죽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머리를 풀어 헤치죠. 옷을 찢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앞에는 말을 못합니다. 옷입술을 가립니다. 사람이 말을 할 때는 얼굴을 보이며 말을 하는데 그들은 사람들에게 정상인으로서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할 수 있는 얘기는 뭐냐? 나는 부정하다. 나는 부정한 자요. 나는 부정하다 하면서 사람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소리를 질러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은 같이 살 수 없이 가정에서, 마을에서, 사회에서 추방당하고 격리돼야 됩니다. 이거는 이스라엘의 언약법에 의해서 저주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이 준 하나님의 언약은 그 언약의 울타리 안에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을 언약 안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언약의 울타리 밖으로 추방당하고 쫓겨나는 것은 언약의 저주를 받아서 생명에서 끊어지며 마귀에게 내어주며 저주와 심판 속에 던져짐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모든 축복에서 끊어짐을 본인 스스로가 느껴야 되고, 그래서 부정하오, 나는 부정하오 그러면서 사회로부터 떠나야 됩니다. 이거는 말할 수 없는 비참함이고 저주고 버림받음입니다. 그렇게 문둥병자들이 사마리아 성의 그 어기 어디에서 이렇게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한 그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주님께 나와서 멀리 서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외칠 때에 그들의 간절함이 얼마나 절실했겠는가 느낄 수 있죠. 그 간절함의 절실함을 가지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며 주님께 다가옵니다.
문둥병이 걸리게 되면 얼굴 같은데, 코 같은데, 손 같은데 연골이 녹아서 내리죠. 그러면 얼굴이 형체가 변형됩니다. 코가 녹아서 없어집니다. 눈알도 빠집니다. 그러면 사람이요, 사람의 그 본 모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손가락 마디마디가 잘려져 나갑니다. 뒤틀려지게 됩니다. 예. 그러면 화장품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여러분, 거울을 쳐다보면 거울을 보고 싶은 마음이 들겠어요? 거울을 보고 싶지도 않고 화장품이 필요 없고 좋은 옷이 뭔 필요가 있겠습니까? 좋은 집이 뭔 필요가 있겠어요? 거울을 쳐다볼 때마다 아, 나는 저주받은 존재구나. 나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존재구나. 탄식과 비참함과 그 속에서 울러나오는 말할 수 없는 절규, 예? 슬피 울부짖는 그 절규를 토해내는 이런 비참함, 저주 속에 던져진 자로 인권이 뭐고, 인간의 존중이 뭐고, 인간의 존엄이 뭐고, 인간의 어떤 복이 뭔지 이런 모든 것과는 완전히 차단이 되고 끊어진 저주 가운데 있는 불쌍한 존재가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문둥병을 요즘은 한센병이라 해서 단순히 피부병으로 처리를 하고 병원에 가서 치료받는 것으로 아는데, 성경에 나온 문둥병은 단순한 피부병이 아니기 때문에 병원 의사에게 진단받지 않고 누구에게 진단받아요? 제사장에게 진단받습니다. 제사장에게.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문둥병자들을 만나가지고 그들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니까 가서 병원에 가서 어느 병원에 명의가 있는데 거기 가서 진찰받고 거기 약 좋으니까 거기 치료받아. 병원을 소개합니까? 아니에요. 삼성의료원, 현대 뭐 아산병원 얘기하지 않습니다. 제사장에게 가라 라고 얘기합니다. 제사장에게 가라. 제사장은 그 백성을 하나님 앞에 화목시키는 역할을 하는 그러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제사장을 찾아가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제사장을 향해 가는 도중에 병이 나아버리게 됩니다. 얼굴이 깨끗하게 돌아오고 눈이 똑바로 떠지고 손가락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몸에서 나던 피고름이 없어지게 되고 피부가 맑아지는 이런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주님께 나와서 제사장에 가서 너희들 나았어라는 확인을 받은 다음 그 주님께 나와서 감사합니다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가는 도중에 다 깨끗함을 받아버리니까 이 사람들이 너무 기뻐서 좋아서 그랬는지 어쩐지 가족을 만나러 갔는지 어쩐지 모르지만 여기에 그 다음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 나와 감사하고 은혜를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없습니다. 딱 한 사람 있습니다. 딱 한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한 사람밖에 안 온 그런 상황을 보고 야, 너랑 같이 갔던 아홉은 어디 있느냐 하고 묻습니다. 아홉은 어찌 된지를 모르죠. 그런데 대부분 이 아홉을 유대인 문둥병자로 여기고 이 한 사람은 사마리아인으로 여깁니다. 이 사마리아인은 이방인으로 취급을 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을 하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온 자가 이 이방인 외에는 없느냐? 이방인만이, 이방인 그 사마리아인, 유대인들에게 멸시받고 같은 문둥병자 됐음에도 불구하고 9명은 유대인으로 문둥병자이기 때문에 뭉쳐있고 이 사마리아인은 그 문둥병자 중에서도 왕따 당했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둥병자였던 사마리아인은 그 마음속에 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이 주의 은혜를 구하는 그 간절함이 그 누구보다도 절실했으리라고 믿습니다. 예? 오늘날 교회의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복지적인 도움, 의료적인 도움, 주거 어떤 이 환경적인 도움, 이런저런 많은 도움을 받아 교회를 통해서 베풀어지는 도움을 받고, 아, 옷이 생겼네, 아, 쌀이 생겼네, 방이 생겼네, 집이 생겼네, 아이고 좋아라. 그리고 그곳에 가서 좋은 방이 생기고 좋은 집이 생기고 그러면 거기에 푹 빠져서 감사를 잃어버리고 교회에 나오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런데 이 오늘 본문에도 10명이 다 그 저주 속에서 깨끗이 치유받고 회복이 돼서 사회 일원으로, 가족으로, 마을로 돌아가서 일하며 살 수 있는 축복을 얻게 됐는데, 그렇다면 그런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먼저 돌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이러한 믿음의 감사의 표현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저버리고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여기 돌아온 사람을 향해 예수님이 말씀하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예. 네 믿음이 19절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말씀이 여러분 어떻게 들려집니까? 네가 문둥병에서 깨끗이 치료받았느니라 라는 얘기를 하지 않고요. 그것 이상으로 죄와 결부시켜서 구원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9명은 문둥병에서 깨끗이 치료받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 사회 일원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 문둥병이 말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피부병이 아니고 사회 격리가 아니고 하나님께 저주받아서 저주 심판 아래 떨어지고 버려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런 깊은 영적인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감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믿음 없이 그냥 축복받은 것을 갖고 감사하며 가버렸더라. 오늘 우리에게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바깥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물질적인 축복, 건강적인 축복, 아픈 질병에서 깨끗이 치료받는 이런 축복, 그거 받고 거기서 그냥 감사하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을 통해서 그러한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이 나를 죄의 저주, 죄로 말미암은 영원한 심판, 하나님의 저주 속에서 영원히 지옥 불구덩이에 던져지고 버림받아야 될 나를 하나님의 메시아 예수를 통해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을 찬양하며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고자 하는 이런 믿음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봅니다. 우리가 저주와 심판을 받는 것은 죄 때문입니다. 육신적으로 몸이 아파 병원에 격리 수용되고 요양원 가서 목에 구멍 뚫어가지고 거기서 그리로 밥 국물을 넣고 죽을 넣고 그렇게 해서 주사로 연명하는 이런 인생은 살아있는 있지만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문둥병은 몸의 썩어짐과 진물, 더러움, 불결함, 찌그러지고 이그러진 모습을 보이는데 이거는 살아있지만 죽음을 보고 있는 것이고요. 저주를 보고 있는 것이고 부정함, 불결함, 더러움, 썩어짐, 부패하고 썩어지는 송장의 모습을 문둥병자는 내 몸에 갖고 보는 거예요, 지금. 그러한 상태에서 예수님의 그 베푸신 은혜, 하나님의 그 은혜로 깨끗이 치유되고 회복이 됐다는 것은 우리가 영원한 저주 썩어짐 속에 버려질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건짐받고 그런 자리에서 치유되고 회복돼서 하나님의 생명의 영광에 이르게 됨을 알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문둥병을 단순한 질병 치유로 보면 안 되고 영적으로 죄의 악과 죄의 더러움, 죄의 불결함, 죄의 부정함, 그 결국은 심판과 저주와 버려짐, 그러한 종국적인 그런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건짐받게 된 구원을 문둥병자를 통해서 절절하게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이 회화적인 구원에 대한 자세한 설명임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썩어지고요, 부패하고 더러워지고 일그러지고 찌그러져서 하나님이 두고 볼 수 없어 버려버려야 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한 우리들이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 자비로 인해서 예수님이 대신 죄를 짊어짐으로 우리들이 그 버림받을 그러한 저주에서 건짐받게 된 하나님의 구원을 문둥병자 치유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준 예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은혜를 예수로 말미암아 입고 우리들이 깨끗함을 입게 되었다는 것, 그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를, 이런 은혜를 알고 나면 우리에게 뭐가 있어야 되냐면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약에서 정결 규례는 물로 깨끗하게 씻는 거예요. 시체에 닿거나 유출병이 있거나 산모가 됐거나 그리고 이 성적 행위를 있거나 그랬을 때는 더러워지는 거예요. 더러워지게 되면 깨끗이 물로 씻어야 돼요. 사람도 씻고 옷도 씻고 물건도 씻어야 돼요. 그래서 깨끗함을 받고 돌아오는 이게 정결 규례. 여기서 씻는 것이 물이에요. 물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구약에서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물로 씻어 깨끗이 하다. 이게 예수님이 우리 죄인들에게 베풀어질 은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베풀어질 은혜가 뭐냐면 그의 피로, 그가 보낼 성령으로, 그가 주시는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를 깨끗하게 씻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 외에는 우리를 그 더러움에서 깨끗하게 씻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점도 없고 흠도 없는 하나님의 거룩한 보배로운 피만이 우리를 죄의 부정, 죄의 더러움, 죄의 불결함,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는 저주와 심판, 영원한 진노에서 우리를 깨끗이 씻어 하나님 앞에 정결한 자로, 거룩한 자로, 의로운 자로 설 수 있도록 축복을 해주신다는 것을 아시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9절 10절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내 마음에 믿으면, 내 머리로만 알면 이게 아니에요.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면서 마음에 믿는 표현을 구체적으로 10절에 마음으로 믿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마음으로 믿어 의로움을 얻고 입으로 시인하여 지식을 가져야 되고요. 마음에 받아들이는 내적인 고백이 있어야 되고요. 동의가 있어야 되고, 그런 다음에 이걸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 믿습니다라는 시인, 공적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 문둥병자 사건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내가 이렇게 문둥병자를 깨끗이 씻어 정결하게 해주는 은혜 베푸는 구원자다. 이걸 알고 나를 믿어 구원을 얻도록 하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둥병자가 깨끗이 치유받고 돌아와서 하나님께 그 치료받은 그 은혜 베푸심에 감사하고 영광을 돌릴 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을 예수를 믿는 믿음의 고백을 해서 이런 구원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 앞에 이르는 생명의 축복을 얻은 모든 권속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문둥병자